자, 가족 낚시여행 이 일차. 이번에는 바다 위에 떠 있는 펜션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물고기도 잡아서 먹고 즐겁게 보내고 나오겠습니다. 즐거운 거 맞잖아.
어, 아, 서아 방금 오 초 전에 울었잖아, 서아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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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워라.
<laughs> 여기, 여기.
어휴.
서아의 눈.
응.
<laughs> 이.
응. 어때? 여기 오니까.
<laughs> 만족도 최상인데.
아까 울다가 웃었는데 엉덩이 신났어요.
이제는 고기 잡아가지고 맛있게 요리해서 먹으면 돼. 너무 신나?
<laughs> 어, 뿌듯하네. <laughs>
어, 뿌듯한데? 이게 뭐라고?
안녕!
어, 언니가.
네, 한 삼 일 전부터 고기가 잘 안 나온다는데요. 그래도 뭐 잡아야지.
어.
잡아.
가봐야지.
잡아야지. 뭐 먹고 싶어?
우리가 있는 산 여기는 고기 많은 지역이다.
맛있는 거. 다 잡아줄게.
행성.
뭐라도 있겠지.
자, 낚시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죠. 통발 던지기. 우리가 통발이 강하잖아. 어머니부터.
나 또 던져?
네.
어머니부터.
앞으로 그냥 뚝 떨기면 되세요, 여긴.
여긴 그냥
네.
예, 던질 필요도 없어요.
누우면, 누우면 되지 그냥.
이게 그냥 운빨.
그러게 맞아. 아니 운빨 하나 둘.
<laughs>
다시 다시. 아 여기가 걸렸어. 아니 너무 큰가 봐. 하나 둘.
자, 자, 앞으로 살짝 떨기면 돼.
네.
이모랑 이제 잡으셔야 되는데.
저번에 꽉, 꽉 났잖아.
뭐 하나만, 하나만 더 오세요.
앞으로 똑 떨기면 돼.
오, 잘하네.
좋았어. 다음, 서아.
오!
오, <laughs> 화끈한데?
<laughs> 왜 이렇게 터프해?
봐봐. 승희 누나는 낚시 유튜버라서 잡는다고. 저 틀리잖아. 터프하잖아.
터프하지.
어. 자, 날씨가 너무 안 좋네요.
갑자기.
우리만 가면 그래. 아, 그래도 이것저것 원투도 던져보고 카드채비로 전갱이도 노려보고 뭐 다 이것저것 다 해봐가지고 어떻게든 회를 가족한테 만들어 주겠습니다.
무조건.
부담되네. 어, 근데 거기 사장님이 그랬잖아. 삼, 사 일 전까지만 되게 잘 됐대요.
가마, 가마! 입질이 왔어?
와서 와서. 이렇게 가봐.
가봐, 가봐.
어. 어.
힘차게, 힘차게, 힘차게. 오, 뭐야, 오!
오, 오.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이야.
우와!
와, 크지 않아?
나도 나도. 우와!
와, 하나는 되게 크다.
유연이랑 나다.
우와.
하나 유연이 하나 서어 먹으면 되겠다.
유연아,
이야.
<laughs>
너랑 나 내가 잡. 야, 엄마랑 애기가 잡혔는데?
됐다. <laughs>
보리멸 진짜 맛있는 거 아니야.
보리멸 한 번도 안 먹었잖아.
그럼.
아빠랑 엄마랑.
오, 아, 어, 깜짝이야.
서울돔 나왔다.
서울놈이야? 서울놈가?
이게 돔이야, 돔이라는 거야, 서야.
봄이래?
어, 서울돔. 진짜 고급 생선이야.
저도 아니요.
망상은 어딜 가나 있구만. 어.
아, 망상어밖에 안 잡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너무 빨리 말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느낌 나? 오, 유연이도 보리멸 잡았네.
오! 이야.
야, 밥값은 너네가 다 하는구나. <laughs> 와, 큰 거 아니야?
그지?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왜 실컷 먹겠다.
<laughs> 횟감은 잡았다. 오!
오, 뭐야, 이거.
아, 서보다 더 작은 거 잡았는데.
그래도 잡았다.
<laughs>
이게 뭐야?
얘는
장대?
아니야?
장대 같아. 장대나 뭐.
얘는, 얘는 방생해야겠다.
가시가 있어가지고. 방생.
<laughs>
자,
이모가, 이모가 보리멸 한 마리 더 잡아서 해, 바로 해 떠먹읍시다.
그래, 한 마리 더 잡고. 뭐해, 뭐해. 왜?
<laughs>
누구랑 싸워? 누구 있어?
혼자만의 싸움을 하고 계시네.
어. 아니, 아니, 아니야, 그렇게는.
수익 이렇게 하던데 왜?
아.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그냥은 안 날라. 그렇지.
오, 나이스.
그 다음에 바닥 닿으면, 줄 다 풀리면, 잡았다.
어.
우와!
어?
와!
어?
살려주려고 했어. 내가 먹고 싶은 고기가 아니야.
잡았는데. 아빠 잡았어?
아빠 살려줬어. 불쌍하잖아.
사진 찍으려고 나는.
아, 그래? 잡았어, 얘기.
뭐 잡았어?
모르지.
뭐든, 뭐든 회 종류면 돼. 회 떠먹을 수 있는 거.
성대 아니야, 이거.
성대? 감성돔? 꾹꾹거리는 거. 오, 성대, 성대, 성대.
성대 같아.
와, 오, 할머니 잡으셨다. 오, 보리멸, 보리멸. 아, 아닌데? 아, 장대, 장대.
아니, 망둥어 아니야?
어, 아니, 아니요, 장대. 아이. <laughs>
아니, 얘,
얘는, 얘는 네 마리째.
얘는 벌써 네 마리째 잡은 거야.
<laughs>
얘 가시가 너무 많아.
응, 방생.
매운탕 끓여.
<laughs>
이걸 또 방생해주고 나. <laughs>
얘는 미끼 아니에요?
얘는 그래, 딱 그런데 고름에 계속 계속 잡혀.
딱 미끼 같은데?
그 미끼 같은 게. 사람 약 올리고 약 올리나 봐.
귀여운데?
올챙이 큰 놈 같다.
응, 밀어 같아, 밀어.
삼촌을 밀어버려. <laughs>
와, 진짜 살아있네. 뭐, 이 고기는 보리멸.
아, 정말.
바로 회 떠올게요.
머리.
이거는 바로 회.
가자!
횟감.
성공.
뭐 잡았어? 성대?
얘 괜찮지?
괜찮아.
찍어주세요.
얘도 바로 회. 오늘 이것저것 따질 때가 아니야. 악조건이야.
누나 잡은 거 이쁘지?
어.
누나가 이뻐, 얘가 이뻐?
음, 누나.
아, 밥 먹자. <laughs> 어, 가져가줬지.
어제 뭐 과자 사줬냐 왜?
<laughs>
이것도 보리멸인가?
이건 보리멸 횟감 추가.
어. 와.
삼촌! 횟감 추가해요.
횟감? 어휴.
횟감 추가해, 얘들아.
횟감?
잠깐, 잠깐, 아빠, 아빠, 나 찍어야 돼.
어, 이거는 진짜 크다. 이거 괜찮다, 괜찮다. 얘도 횟감 추가해도 되겠다. 성대.
어, 성대?
이거 먹어볼래? 아, 하세요. <laughs>
아이고.
아, 잠깐만.
아은.
아,
이게 뭐야, 이게 성대야.
성대, 성대. 얘도 바로 회네.
이렇게 보니까 회가 은근 많네.
많아. 쟤 지금은 회 먹고 저녁에 구이.
구워 먹고, 튀겨 먹고.
어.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조금씩만 잡아도 많구나. <laughs>
어. 뭐 이게 몇 점이야 이만하면. 아, 고급회지 뭐.
이 정도면 아주 그냥 해상 오마카세다.
그럼. 어. 팔지도 않아. 횟집에서. 야.
안 파는 회만 먹는다 우리.
자, 한 잔 드세요.
아이.
악조건 속에서 잡았다 진짜. <laughs>
와, 진짜 날씨가 오늘 장난이 아니야. 어.
근데 바람이 안 불더니 또 바람이 부는 거야.
자, 드셔보세요.
응, 우리 한 잔.
횟집에서는 안 팔아요, 이런 거.
이게 이름이 제목이 일단 뭐지? 얘네?
바다속.
성대하고 보리멸.
성대.
음, 아이고,
네?
자, 짠.
고맙소. 애썼네. 음, 역시 잡아서 먹는 게 맛있어.
아, 맛있어요?
음, 음. 깔끔하다, 색깔.
진짜야.
먹어봐.
음, 맛있다.
오.
음.
끝났다, 엔딩 났다.
어우, 맛있다, 야.
음.
열 가, 감성도 안 부럽다.
아, 맞아.
<laughs>
자,
아, 맛있네.
어, 회를 잘, 음, 회를 잘 떴네.
음.
자, 소주부터 먹어야지.
아유, 맛있다.
근데 뭐가 더 쫄깃쫄깃한 게 있고 조금 덜 쫄깃한 게 있고.
음.
두 종류니까.
그죠?
야, 뭐가 더 맛있는지.
자,
음.
맛, 아니, 보리멸이 더 맛있다.
어머, 맛있다, 야.
음!
성대도 되게 맛있어요. 네.
음.
빨리 와.
진짜 맛있어.
맛있지?
장난 아니죠?
음. 엄청 맛있어.
저 잘 잡았죠?
아, 와.
더 잡아야겠다.
음. 그러니까.
어, 맛있다.
낮에는 회로 먹고
음, 맛있다, 맛있다.
응. 네.
저녁에는 구이로 먹고.
구이로.
네, 숯불
어.
아, 숯불구이.
펴서.
아.
그거랑 애들, 음,
튀겨도 먹고,
음.
어, 어, 그치.
삶아도 먹고.
그 정도.
아니, 요렇게 손, 손톱만 한 건 튀겨 먹어도.
비, 빙어 느낌으로?
아니, 나는 왜 그게 그렇게 잘 잡혀? 빙어만 한 게.
그쵸?
약간,
아유.
그게 뭔지도 모르겠어.
음.
그러니까.
자, 건배!
자, 수고들
짠!
음, 한 마리도 못 잡고 먹어도 되나?
하셨어요.
아, 내가 시우 역할하는 건가?
그지?
응.
시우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 시우가. <laughs>
오늘 낚시가 진짜 안 되잖아. 다른 낚시가.
맞아. 응, 응.
보리멸이 살렸다.
어.
그러게.
성대랑.
아, 그 전갱이 먹어보고 싶었는데.
전갱이 모르겠어.
그쵸.
밤에는 될지.
나오지?
아,
밑밥을 엄청 많이 싸왔는데. 전갱이 잡으려고.
어,
아, 그, 한 잔 더 드시고
이게
응.
많이 잡아오세요.
알았어.
<laughs> 음주 낚시하는 거야?
알았어.
유진 엄마도 좀 잡고 좀.
어, 열심히 잡아올게.
각자 먹고 싶은 거 잡아야겠다.
어.
이모는 전갱이.
어, 나 전갱이.
할머니는 못 잡으실래요?
아유, 나는 그냥 잡히는 대로 잡을게. 그냥.
<laughs>
근데 전갱이를 잡으려면 미끼가 틀린 거잖아. 나 저걸로 다 잡을 수 있는 거야?
잡을 수 있는 거야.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laughs> 못
<laughs>
그러면 새우,
잡는 건 줄 알고 나는 안 잡았더니만.
새우는 뭐가 물어?
새우요?
전갱이 또 물고.
전갱이, 고등어 이런 게 좋아하는데 지금 뭐 옆에 저쪽 하시는 분들 계속 못 잡아.
아, 음,
핑계입니다.
우린 항상 핑계가 있지.
<laughs>
어, 핑계 만들려면 저기 공사하고 있어, 공사.
<laughs>
<laughs> 그것 때문에 안 잡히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엄마 짠.
음, 음.
기가 막히지 어머니?
아,
아유, 진짜 기가 막히게 맛있네.
아.
아유, 공기도 좋고, 음,
음. 진짜 다행인 건 애들이 못 먹는 거.
우리가 한 잔 더 먹을 수 있다는 거.
이거 먹을 줄 알면 엄마 이건 애들 국수처럼 먹어. 회 잘 먹는 애들 보면.
그니까. 어휴.
일단 회는
그건 그래. 그건 그래. 야, 맛있다, 진짜.
먹었으니까 성공했고
맞아, 성공해.
밤에 밤낚시에서
저녁에 구이.
응,
구이, 숯불구이만 이제 잡으면 돼.
구이랑.
응. 한잔 할까?
어머니 지금도 낚시하고 싶으시죠?
<laughs> 어.
<laughs> 그런 것 같아.
나 열심히 잡아야지.
네. 자, 막잔 먹고 잡아오세요.
알았어.
자, 자.
많이 잡을 거니까 기대해봐.
자.
아, 보리멸 성대는 먹어봤잖아, 우린.
응.
여러 번 먹어봤고 성대 맛있지.
아유, 맛있네, 진짜.
근데 보리멸은 저희도 처음 먹어봤는데 어 진짜 맛있는데요.
최고인데?
음. 가자, 보리멸 잡으러.
<laughs>
음, 음, 괜찮다, 진짜.
해변가에서 막 잡던데, 모래밭에서. 어, 뭘 잡으신 거예요?
몰라, 이게 뭐야?
잠깐만요.
아,
아, 삼치 잡으셨네, 삼치.
와,
뭐가 나 무거워가지고.
손맛 좋지요, 고기.
어.
이야,
세상에 나 뭐 돌에 물린 줄 알고.
이건 제가 빼드릴게요. 이빨이 날고.
근데 옆구리가 끼- 끼어진 거 아니야? <laughs> 이부 끼어진 게 아니고.
네, 여기 삼치가 있네.
어머, 별걸 다 집어먹겠다, 야.
야, 봐봐, 봐봐.
깜짝 놀랐어요.
와, 할머니가 잡으셨어.
내 물이네, 뭐.
뭐가? 잠깐만요.
야, 저녁 숯불구이 벌써 나왔네. 네. 자, 저녁 소주 안주는 삼치구이.
아, 저녁에 낚시가 이렇게 안 되냐?
아, 하지마, 하지마. 이런 날은 안 하는 거야.
이거 안 잡아주셨으면 우리 진짜 굶었다.
어. 아,
오, 요거 밥도둑이.
됐어.
오, 소아 이거 맛있어 보여? 응. 할머니가 잡아주신 거야. 엄청 크다. 우와.
소주 안주 기가 막히지. 또 안 잡아오시나?
<laughs>
좀 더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는데.
회 뭐 잡으셨어요? 어, 아! 어머! 지렁이만한 장어가 잡혔네. <laughs>
아, 또 안주가 나왔으니까 한잔 하셔야지.
맛있는 건 뒤로 끝나.
아, 그러게.
드셔보세요. 자,
자, 맛이,
아우,
맛이 어떤가. 어디 잡아서 먹는 참치는 처음 먹어본 애들이야.
음,
달라요?
음, 맛있어.
<laughs>
음, 난 생선 별로 안 좋아하는데. 괜찮네. 음,
죽여줘, 삼촌?
고등어야지. 자, 좋아.
유연이도.
유현이도?
음, 한 입만 먹어.
맛있다?
응.
오. <laughs>
자, 유현이.
맛있다?
자, 이거 먹어.
애기들 그냥 자는 거 깨우지 말고 우리끼리 <laughs> 먹을걸.
소고기 있지 않아?
<laughs>
자, 어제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낚시를 거의 하지 못했어요.
남이나 남이나.
그래도 우리한테 뭐가 있지?
정말! 정말!
통발이 있지. 아마 어마어마할 거야.
어휴.
나 에에 와가 와가 에
자, 누구 거부터 얻을까? 유현아?
저요.
정신 차려야지. 정신 차려야지. 자, 이...
정신 차린 제 거부터 걷어볼까요?
그래.
<laughs>
자, 승희 통발부터.
승희!
걸린 거 아니야? 이거 걸리면 못 꺼내는데.
아니다.
힘내, 힘내.
뭐가 많아서 무거운가?
그치? 아니요, 큰 거 한 방에 들어.
큰 거 한 방 좋지. 뭐든 좋지.
야, 왔다, 왔다.
뭐든!
나만 방금.
뭐든!
와.
전혀 없습니다.
우와, 깔끔하게 꽝.
와, 와, 와!
아.
우와, 깔, 깔끔하게 꽝이네.
언니 축하해, 깡에 걸린 걸. 고마워.
이게 누구 거지?
이거 서아.
어, 서아부터. 같이, 같이. 엄마가 같이 끌어올려줘야 돼.
와!
와!
이야.
야, 불가사리!
오!
왜?
세 마리인데?
뭐가 있어, 고기가.
어딨어?
애기!
이 안에 있어.
어머! 우와, 두 마리다.
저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어.
물고기.
키우면 되겠네.
불가사리 네 개.
하여튼, 유연이 네 마리!
아니, 서아.
아, 저거 아니에요.
아, 서아야? 서아 네 마리 단독 선두. 야, 최대어다. 아니, 이런 거 잡으려고 그래. 바다를 왜 왔나?
<laughs>
아, 자, 방생해줄게요. 아,
잘 가. 잘 가.
유연이 걷어!
이야, 이야, 이야. 아, 이렇게, 이렇게, 그게 아니고, 이렇게. 자, 멈춰. 누나 땡겨!
야, 꼭 나와야 돼, 먹을 게 아니면 우리 굶어.
우와! 굶어 안 돼!
어, 야, 안 걸렸네. 됐네. 유연아, 당겨, 당겨. 유연이 당겨.
당겨, 당겨.
당겨! 바람물.
당겨.
우와.
당겨, 당겨, 당겨.
올라온다!
오! 오, 있다, 있다, 있다.
우와!
오!
레드!
제일 많다.
소연이가
우와!
뭐야?
와,
연아!
불가사리다.
너무해요!
소라도 있고, 쏨뱅이도 있고.
쏨뱅이!
와, 이게 뭐냐?
쏨뱅이? 어. 소라 아니야?
아니, 소란데, 이쑤시개 소란데?
<laughs> 제가 가져갈래요.
그래, 그냥, 그냥으로 가자.
죽어.
그 요건 뭐지?
이거요.
골뱅이?
골뱅이? 자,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내가 일 등.
나도.
나도, 나도 찍을래.
이거? 아니, 카메라가 몇 개야 도대체?
<laughs>
자, 요것도 방생. 아, 뜨거. 오.
이게 광고로, 광고로 들어가서.
자, 다음 어머니.
오.
할머니, 눈 뜨자마자 이거 물어보셔가지고.
어,
이거 좋겠다.
꼭 뭐라도 들어가 있었으면.
어,
무거워요?
뭐가 많은가?
어, 무거워. 도와주세요. 여기가 걸린 것 같아.
그래요?
올라온다.
음, 가벼운 거 보니까 뭐가 안 잡힌 것 같아.
아, 가벼워요?
어, 가벼워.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
좀 무거워,
보인다.
아, 미끼인가?
무거워야, 뭐가, 어, 뭐가 무거워야 되는데.
미끼야.
뭐가 있나?
아,
자,
갑니다.
빵이야요.
왕이다.
통발이 너무 커서 나갔나 보다.
통발이 너무 커서 꽝도 잘 보여.
응, 그러니까.
와.
그러니까 가벼운 거 보니까 안, 안 있는 거야.
근데 누구지? 엄마 거가? 어,
아유, 유준 엄마.
여기, 여기, 여기야?
꽃게라면 먹고 싶어서 꽃게 잡으셨으면 좋겠는데.
어, 그러게.
아, 맞아요.
<laughs>
올라온다, 올라온다.
꽃게야, 꽃게야.
근데 그거 너무 가볍다. 어, 꺼내기 싫다.
아, 오!
어? 어?
소라?
아니야?
소라.
에휴.
<laughs> 에휴.
에휴. 이제 뭐야, 멍게야, 뭐야, 이거.
소라, 소라 하나.
소라 내용물 있는 소라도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어.
<laughs> 내용물,
기념품,
확인해봐야 돼.
<laughs> 기념품.
기념품 소라를 잡았어.
저거 빈 껍데기고.
아니, 근데 내용물 없는 게 거길 왜 들어갔어?
이것도 빈 껍데기 같아.
누가 들어와서 먹고 갔나?
아, 기, 기다려봐. 혹시 여기에 쭈꾸미 있을지도. 깔끔하게 꽝!
이거 소리 나는 거잖아, 바다 소리.
그럼.
그래, 이거.
나도 해볼래, 귀에 들어볼래.
<laughs> 아, 귀에 대볼래.
보통 바다 근처 분들은 이걸로 전화 받고 다니죠.
저, 저도요.
<laughs> 소라폰.
자, 일 박 이 일 해상펜션 들어와서 뭐 먹을 건 다 먹었어요.
안에 뭐가 있는데?
회도 먹고 구이도 먹고. 그러면 완전 성공했다고 볼 수 있죠. 자, 이 일차 가족 낚시여행 특집 이 일차 마무리 짓고요. 어, 삼 일차는 진짜 확실한 데로 갑니다. 삼 일차 때 뵙겠습니다.